조금 덜 고생하는 비결, 이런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해드리겠습니다. 각 나라마다 사회복지제도가 있습니다. 사회복지제도가 잘 된 나라를 선진국이라고 하고 모든 사람들이 그런 좋은 나라에서 살기를 원합니다. 그런 면에 있어서 저와 여러분들이 지금 살고 있는 여기 캐나다가 꽤 괜찮은 나라입니다. 캐나다는 아이들 복지뿐만 아니라 장애인 복지도 잘 되어 있고요. 또 노인 복지도 잘 되어 있는 나라입니다. 육십오 세 이제 만 이제 되기 몇 달 전에요. 어, 정부에서 편지가 옵니다. 육십오 세에 내가 어, 정확히 은퇴를 하겠느냐, 아니면 좀 더 일을 하겠느냐 하고 이렇게 묻는 어, 편지입니다. 이 질문의 편지에 이제 나름대로 이제 답변서를 써서 보내면은 그 답변서를 토대로 해가지고 노인연금을 비롯해서 노인 그 복지 혜택을 개인에 맞춰서 준비해 줍니다. 사람마다 차이가 있겠지만 어떤 사람은 육십오 세에 정확히 맞춰서 은퇴를 하시는 분도 있고, 어떤 분은 육십오 세 전에 은퇴를 하시는 분도 있고요. 어떤 분은 그 이상, 아, 일을 하고 계시는 분도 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은퇴의 시기가 각자 차이가 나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한마디로 말하면은 버틸 수 있느냐 못 버티느냐 하는 겁니다. 육십오 세 이후에도 버틸 수가 있으면 좀 더 일을 하는 겁니다. 그런데 사람마다 좀 이제 다르지만은 대개 육십오 세 정도가 되면 직장에서 정규직으로 일을 하고 버티는 데에 좀 피곤함과 한계를 느끼게 됩니다. 제가 여기 캘거리의 목사님들 중에서 육십오 세 이제 은퇴가 이제 가까운 목사님들하고 이제 얘기를 하면서 한번 물어봤어요. 아이, 목사님들은 육십오 세에 정확히 은퇴를 하실 건가요? 아, 왜 좀 더, 어, 일을 하시지요? 어, 요즘, 어, 평균 수명도 좀 높아졌고 건강도 좋아져서 더 일을 해도 괜찮을 텐데요. 그러자 이 질문에 한 목사님이 대답을 했습니다. 아, 육체적으로 건강은 좀 되는 것 같은데 정신적으로 힘들어서 안 되겠어요. 육십오 세까지만 하고 은퇴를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러자 육십오 세 은퇴를 앞둔 다른 목사님들도 이에 동의를 하면서 얘기를 합니다. 아, 맞아요. 나이가 먹으니까 목회가 정신적으로 더욱 피곤함을 느끼게 돼요. 그랬어요. 이때 다른 목사님들이 다 저를 쳐다봅니다. 제가 올해 만 육십오 세가 되었는데도 은퇴하지 않고 계속 목회를 하니까 아유, 아직도, 어, 제가 뭐 육체적으로나 정신적으로나 버틸 수 있는가 하고 이렇게 쳐다보는 겁니다. 여러분 어때요? 제가 아직은 좀 더 버틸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까?
Who knows? 누가 알겠습니까? 여러분, 육십오 세 이상 나이가 되면은 내일의 건강을 장담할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저희 경우는 육십오 세가 되어서 이대를 은퇴를 하려고 하니까 좀 허무한 생각이 들어요. 하나님께 좀 죄송하기도 하고요. 아시다시피 뭐 최근에 한 이, 삼 년 정도는 코비드 나인틴 때문에 제대로 목회를 할 수가 없었잖아요. 그리고 코비드 나인틴 끝나고 나가지고 또 성도들이 또 못 돌아오는 성도들도 제법 많이 있었고요. 그래서 교회를 위해서 뭔가 좀 더, 어, 일을 해야만 될 것 같다 하고 그런 생각을 하고 있는 중에 때마침 하나님이 저를 좀 더 너가 일을 하라, 아, 쓰겠다고 하시니까, 아이, 그러면 하나님이 좀 더 버틸 수 있는 힘을 주시겠구나 하고 계속해서 제가 목회를 하고 있습니다. 비단 목회뿐만 아니라 여러분들도 직장에서 혹은 또 어떤 일을 하게 될 때, 에, 아, 이거 좀 힘들다, 아, 이제 그만했으면 좋겠다 하시는 분들도 있겠고요. 또 아직은 좀 더, 어, 버틸 수 있다고 생각하시는 분도 있을 겁니다. 그런데 요즘은 좀 겉으로 보기에 한창 일해야 되는 그 젊은 분들도 아니, 빨리 은퇴했으면 좋겠다 이렇게 말하시는 분들이 꽤 있더라고요. 그 왜 그러죠? 많이 피곤하고, 어, 지치기 때문에 그렇겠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대부분의 분들이 뭐 재정적인 이유 때문에 계속해서 일을 해야만 하는 형편입니다. 이에 대해서 성경적인 해답 하나를 가르쳐 드릴게요. 좀 마음에 안 들겠지만은 영, 어, 엄연한 사실이고 또 하나님의 말씀이니까 한번 들어보세요. 하나님이 아담에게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땅은 너로 인해서 저주를 받아 너는 종신토록 수고하여야 그 소산을 먹으리라. 여러분, 이 말씀에 보시면 네가 종신토록 수고하여야 된다. 이 말이 와닿지 않습니까? 가축들, 짐승들의 경우를 보, 보십시다. 닭이요, 꼬꼬댁 닭이 언제까지 살 수가 있습니까? 더 이상 알을 낳지 못하거나 더 이상 자라지 못하고 사료만 축내면은 그때는 어떻게 되죠? 예? 좀 안 됐지만은 치킨이 되잖아요. 그죠? 좀 잔인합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 여러분들 다 치킨 좋아하잖아요. 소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들이 언제까지 살까요? 젖소가 더 이상 젖을 내지 못하거나 일하는 소가 더 이상 일을 하지 못하거나 혹은 식용소가 더 이상 자라지 못하면은 그때가 어떻게 됩니까? 맛있는 비프가 되겠죠?
뭐 가축뿐만이 아니라 모든 동물들도 뭐 다 마찬가지입니다. 먹고 살기 위해서 죽어라고 힘쓰고 고생하다가 주어진 수명이 다 하면은 결국 병이 들고 다 자연으로 흙으로 돌아가고 맙니다. 인간도 예외가 아닙니다. 하나님이 아담에게 말씀했습니다. 네가 얼굴에 땀을 흘려야 식물을 먹고 필경은 흙으로 돌아가리니 그 속에서 네가 취함을 입었음이라. 너는 흙으로, 흙에서 왔으니 흙으로 돌아갈지니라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인생은 여러분 태어나서 산다고 하는 그 자체가 고생이라고 하는 겁니다. 이에 대해서 욥기서 오 장 칠 절에 데만 사람 엘리바스가 말합니다. 인생은 고난을 위해서 났나니 불티가 하늘 위로 나름 같음이니라. 즉 동물들을 비롯해서 인간인 저와 여러분 모두가 죄악으로 말미암아 이 파괴된 이 세상에서 사는 것이 심히 피곤하고 힘든 일입니다. 이에 대해서 로마서 팔 장 이십이 절 이십삼 절에도 말씀합니다. 피조물이 다 이제까지 함께 탄식하며 함께 고통하는 것을 우리가 아나니 이뿐 아니라 또한 우리 곧 성령의 처음 익은 열매를 받은 우리까지도 속으로 탄식을 하며 양자 될 것 곧 우리의 몸의 구속을 기다리느니라 그랬습니다. 지혜의 왕 솔로몬도 말년에 고백을 합니다. 만물의 피곤함을 사람이 말로 다 할 수 없도다. 여러분, 한국에서 사는 것이 피곤하고 어, 심히 고생이 되어서 좀 편안하게 살아보려고 여기 캐나다 땅에 왔는데, 아, 여기서도 사는 것이 만만하지를 않습니다. 피곤합니다. 그래서 이런 탄식이 저절로 나옵니다. 아휴, 내가 이곳에 왜 왔지? 또 저 같은 뭐 또래의 옛날 분들은 고운봉 그 가수분의 노래가 입에서 나오기도 합니다. 울려고 내가 왔던가, 웃으려고 왔던가, 비린내 나는 부두가에. 여기까지밖에 몰라요. 모든 세상 노래는 다 앞대가리밖에 기억이 안 나요. 자, 여기 예, 예, 한국도 그렇고 캐나다도 마찬가지입니다. 인생 사는 것이 누구나가 다 고생인데, 제가요 그래도 어, 여러분들에게 에, 조금 덜 고생하는 비결을 하나만 딱 가르쳐 드리겠습니다. 그래도 이거 알면은요, 저와 여러분들 수지 맞은 겁니다. 인생 그래도 좀 살아야 되는데 이 비결 알면은 좀 덜, 덜 고생을 해요. 오늘 본문에 사도 바울의 간증입니다. 한때 그는 교회를 몹시 핍박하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날도 멀리 외국성인 시리아, 시리아의 그 다메섹, 어, 요즘 말로 하면 다마스커스 그래요. 요즘 어저께 봤더니 시리아 다마스커스 뉴스가 나오더라고요. 네. 시리아 대통령이 반군에 의해 가지고 쫓겨가지고 수도가 함락이 됐어요. 나라가 망했어요. 그래가지고 어, 비행기 타고 가다가 비행기가 격추가 됐다 그러나 뭐 했다나 그런 뉴스가 나오더라고요. 제가 얘기했죠. 어, 이스라엘이 말세에는 성경에 평화롭게 지내가 된다고 했는데 그 주위의 나라들이 그 주위의 나라들이 이스라엘을 반대하는 나라가 다 무너진다 그랬죠. 헤즈볼라나 하마스나 그 시리아 이런 나라들이 이게 힘을 못 쓰게 되든지 무너지게 된다. 특별히 시리아의 그 다메섹, 다메섹은 하나님께서 성경에 무너뜨리겠다고, 완전하게 무너뜨리겠다고 성경에 예언이 되어 있습니다. 아, 그래서 다 시리아 같은 경우에는 어, 어, 얼마나 그 내전으로 인해 가지고 나라가 피폐해졌습니까? 시리아 난민들 여기 캐나다에도 많이 왔을 거예요. 어? 자, 그런데 그런 그 사도 바울이 시리아의 그 다메섹까지 가가지고 크리스찬들을 핍박하고 잡아가지고 옥에 가두려고 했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다메섹으로 가는 도중에 정오쯤 한낮에 갑자기 하늘로서 햇빛보다 더 밝은 빛이 그들의 일행에게 쫙 비쳤습니다. 아, 눈부셔. 그리고 소리가 거기서 들렸어요. 사울아, 사울아, 네가 어찌하여 나를 핍박하느냐? 가시채를 뒷발질하기가 네게 고생이니라. 여러분, 가시채는요, 소나 짐승을 길들이기 위해서 사용하는 도구입니다. 어, 막대기 끝에다가 가시채를 달아가지고 소나 짐승이 엉뚱한 길로 가면 그것으로 툭툭 칩니다. 이놈아, 똑바로 제대로 가라. 그런데 소나 짐승이 가시채가 찔리니까 화가 나가지고 뒷발질을 팍팍 해댑니다. 아, 그러니까 어떻게 돼요? 뒷발질 하면은 그럴수록 자꾸 다 뭐 가시채에 찔려가지고 더 아프고 고생스럽습니다. 즉 뭐냐면 하나님을 대적하고 하나님이 원하시지 않는 자기의 고집대로 그렇게 인생길을 가면은 고생이 더 심해진다고 하는 겁니다. 여러분, 잊지 마십시오. 하나님은 우리 인간을 만드신 분이기 때문에 저와 여러분들의 체질을 나보다 더 잘 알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할지 고생이 덜 되는지 혹은 고생이 더 심하게 되는지를 잘 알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자신의 형상을 따라 지음받은 하나님의 자녀들이 고생하며 살기를 원하지 않습니다. 예레미야애가 삼 장 삼십삼 절 말씀입니다. 주께서 인생으로 고생하며 근심하게 하심이 본심이 아니시로다. 여러분, 우리 말 중에 사서 고생한다라는 말이 있습니다. 괜한 고생을 하는 겁니다. 안 해도 되는 고생한다는 겁니다. 이런 고생해봤자 아무런 유익도 없고 괜히 후회만 하게 됩니다.
그리고 또 이런 말도 있어요. 매를 자초한다. 그렇게 여러분 죄 짓고 그렇게 못되게 행동하고 살면은 나중에 하나님께 한 대 세게 맞는다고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덜 고생하며 덜 맞고 사는 비결의 하나는 뭐냐면 하나님이 원하시는 인생을 살라는 겁니다. 이 외국 땅에서도 하나님 떠나지 말고 하나님을 가까이 하며 살라고 하는 겁니다. 찬송가 중에도 이런 찬송가 노래가 있어요. 멀리 멀리 갔더니 처량하고 고나여 정처 없이 다니니 슬프고도 괴로워. 조금 가사가 틀렸어요. 예수 예수 내 주여 지금 내게 오셔서 떠나가지 마시고 길이 함께 하소서. 떠나가지 마시고 길이 함께 하소서. 아, 예수님이 떠나가긴 왜 떠나갑니까? 자기가 예수님을 멀리 떠나가서 실컷 고생해놓고 왜 예수님이 떠나갔다고 왜 예수님 앞에 뒤집어 씌우고 그러는지 모르겠어요. 하여튼 여러분, 어, 절대로 잊지 마십시오. 양이 아무리 강하고 똑똑하고 잘나도 양이 목자를 떠나면 그날로 고생이 됩니다. 또 나뭇가지가요, 나무에서 어, 자기 뭐, 어, 꽃이 잘 피고 뭐 열매가 잘 맺었다. 아이고 나무 어, 너 별거 없다. 내 가지, 가지 나 혼자 독립할 수 있다 해가지고 이 나뭇가지가 가지에서 자기 혼자 떨어져서 나가면은 그 나무 꽃이 가지가 금방 꽃이 시들해지고 열매 못 맺습니다. 도리어 말라 비틀어져서 쓰레기장에 화로에 땔감이 돼버리고 맙니다. 즉 하나님 떠나서 살면은 개고생합니다. 개고생하고 싶으면 하나님 떠나고 살면 돼요. 그러나 여러분, 좋은 말 할 때 하나님 가까이 하시고 좋게 말할 때 하나님 잘 믿으십시오. 제발요. 저에게 죽을 때 유언을 하나 하라고 하면은 이게 제 유언입니다. 제가 언젠가 죽어가가지고 이제 장례식을 치를 때 우리 뭐 성도님들 또 여러분들 모시겠죠? 그때 이 설교 부분을 좀 뽑아서 오신 분들에게 들려주면 좋을 것 같아요. 장례식에 오신 여러분 반갑습니다. 할렐루야. 부디 하나님 잘 믿으시고 천국에서 다시 만납시다. 할렐루야. 손 들어보세요. 여러분들도 손, 손 들어보세요. 할렐루야. 예, 미리 예행 연습하는 겁니다.
여러분, 목사님들이 설교하는 목적은 결국 뭐냐 하면은 하나님 잘 믿으라고 하는 겁니다. 그리고 뭐 목사님들이 맨날 죽으라고 기도하는데 성도님들을 위해서 무슨 기도합니까? 하나님 잘 믿으라고 하는 거예요. 왜 그래요? 왜, 왜 하나님 잘 믿으라고 하는 겁니까? 아, 그래야 한 번뿐인 인생 고생 덜하고 후회 덜하고 기왕이면은 행복하게 살라고 하는 겁니다. 그게 하나님이 그토록 이토록 원하시고 바라시는 간절한 소원입니다. 아, 그러지 않겠어요? 부모님이 자녀 낳으면은 그 자녀들에게 원하는 게 뭐예요? 애들아, 좀 고생 덜하고 좀 행복하게 살기 위해서 이 외국 땅에서도 부모가 죽도록 일하잖아요. 좋은 건 남겨주려고. 왜? 자녀들 고생하지 말고 좀 행복하게 살라고요. 이럴 때 어떤 분은 이렇게 말을 합니다. 아니, 목사님, 저도 하나님을 열심히 잘 믿고 싶습니다. 고생하지 않고 행복하게 살고 싶습니다. 그런데 왜 꼭 교회만 나와야 행복해지고 어, 하나님을 뭐 잘 저도 믿고 싶, 싶긴 하는데, 아, 왜 꼭 교회만 나와야 됩니까? 교회에 다녀도 뭐 사람들 보니까 개차반 어, 성도들 참 많잖아요. 아니, 솔직히 말해서 저는 교회 다니면 그게 더 고생입니다. 교회 다니면 그게 더 불편함을 느낍니다. 아, 그래서요? 아, 그래서 교회를 안 다니겠다는 겁니까? 아, 지금 뭔 소리를 하는 겁니까? 아, 구더기 무서워가지고 장을 못 단 겁니까? 학교의 화장실이 냄새나고 더럽다고 자기 자녀들 학교에 안 보냅니까? 여러분, 그거 자기가 잘 판단해야 됩니다. 예수님은 이 땅을 떠나실 때 성령님을 우리들에게 보내주신다고 하셨고 자신의 몸은, 몸인 교회를 세워주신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교회를 통해서 구원 사역을 이루시고요. 교회를 통해서 만물 안에서 만물을 충만케 하시는 축복과 행복의 역사를 교회 안에서 이루어 주신다고 말씀했습니다. 고로 여러분, 교회는 여러분을 불편하게 하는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을 고생시키려고 하는 것이 아닙니다. 교회는 여러분을 덜 고생시키게 하기 위함인 것입니다. 물론 교회에 이렇게 나오면 아침부터 뭐 이것저것 준비하느라고 좀 바쁘고 좀 피곤하기는 해요. 그런데 여러분, 교회에 나오는 그 피곤함과 그 바쁜 것을 나중에 삶의 현장 속에서 하나님이 더 피곤하지 않고 더 고생스럽지 않게 더 갚아주시는 세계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저같이 그런 것을 알면은, 아, 내가 차라리 학교를 안 다닐지언정, 뭐 직장을 안 다닐지언정, 내가 어, 장가를 안 가지언정 내가 교회는 꼭 다니겠어요. 그것도 아주 열심히 다니겠어요. 왜요? 그것이 인생 덜 고생하며 사는 너무나 확실한 비결이기 때문입니다.
자, 오늘의 결론입니다. 인간은 누구나 태어나서 산다고 하는 것이 참 고생입니다. 그것도 한 번 지나가면은 다시 안 오는 아주 짧은 인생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금방 나이 먹고 늙어서 더 이상 버틸 수 없어서 결국 다 흙으로 돌아가고 마는 인생입니다. 이 인생의 고생의 수고가 너무 무겁습니다. 그러니까 좀 더 가볍게 해야 됩니다. 그래야 저와 여러분들이 종종 기쁨도 누리고 행복도 누리며 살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은 말씀합니다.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아무쪼록 여러분 예수님과 동행하며 살면서 그때그때마다 수고하고 무거운 여러분의 짐을 내려놓고 예수님으로부터 평안과 안식을 얻으십시오. 때때로 예수님이 주시는 큰 기쁨과 행복과 함께 인생의 보람도 느끼며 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그렇게 한평생 고생만 지지리 하다가 살면서 결국 지옥에 떨어져야 될 불쌍한 인생을 구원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예수님 믿고 비로소 인생의 보람과 행복을 찾았습니다. 그러나 좀 더 우리에게 하나님 능력을 주셔서 한 생명이라도 더 하나님의 구원 속에 행복 속에 이끌 수 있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우리 찬송 한 곡 부르고 다시 한번 기도합니다.